3월 26일 오늘의 묵상입니다. 누가복음 20장 41절부터 21장 4절까지 말씀인데 세 가지 이야기가 있습니다. 세 가지 이야기를 다 볼 수가 없고 21장 1절부터 4절 말씀에 있는 잘 아시는 과부의 두 렙돈에 대한 말씀을 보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보시니까 부자들이 헌금하며 헌금 넣는 것을 보셨대요. 부자들이 그래도 헌금 생활을 잘 했나 봅니다. 근데 또 2절에 어떤 가난한 과부가 와서 헌금을 하는데 두 렙돈을 넣었습니다. 이 렙돈은 가장 작은 화폐 단위예요. 우리로 말하면 10원짜리 정도 될까요? 두 렙돈이니까 동전 두 개 넣으면 땡그랑땡그랑 소리가 나잖아요. 부자도 헌금을 했고 가난한 과부도 헌금을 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이것을 보신 뒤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 가난한 과부가 다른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부자보다도 가난한 과부가 더 많이 넣었대요. 근데 예수님께서 지금 많이 넣었도다 하는 걸 보면 헌금의 많고 적음을 보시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이해가 될 수 있잖아요. 근데 여러분, 부자가 많이 넣었겠어요? 과부가 두 렙돈 넣는 게 더 많겠어요? 누가 봐도 부자가 많이 넣었죠. 근데 부자가 양이 실제로 많이 넣었는데 근데 예수님은 과부가 많이 넣었다는 거예요. 그럼 이게 흔히 우리가 생각하는 헌금 액수만 봤을 때 많고 적음하고 예수님께서 많고 적고의 개념 차이가 다른 거예요. 그럼 예수님께서는 무엇을 보시고 과부의 두 렙돈이 누가 봐도 적은 건데 이걸 많이 넣었다고 하시는가? 그럼 우선 단순하게 보면 부자들 헌금 많이 넣는다고 해서 우쭐할 게 아닙니다. 그리고 과부가 적게 넣었다고 해가지고 성금 적게 넣는 사람이 기죽거나 뭐 주눅들 것도 아니에요. 하나님께 죄송할 것도 아니고 기준이 다르다는 거예요. 우리 이게 생각의 틀을 좀 바꿔야 되죠. 예수님께서는 무엇을 보시면서 과부에게 많이 넣었다고 칭찬하시는가? 자, 예수님의 그 다음 말씀 보시면 됩니다. 4절, 저들은 그 풍족한 중에서 헌금을 넣었거니와, 부자들은 풍족한 중에서 헌금을 넣었대요. 일부만 넣었겠죠. 일부만. 하나님께 드린 거예요. 근데 과부는 가난한 중에서 가지고 있는 생활비 전부를 넣었대요. 그러니까 이건 하나님께 드린 건데 헌금은 부자는 일부, 가난한 과부는 전부 하나님께 드린 것. 자, 드리고 나면 어떻게 됩니까? 부자에게는 아직도 많이 남아있어요. 근데 과부에게는 없어요. 근데 이 남은 것은 누구예요? 자기 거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드린 것이 액수로 봤을 때는 부자가 많아요. 근데 자기를 위해서 쓸 수 있는 거 남은 것은 가난한 과부는 없어요. 부자는 아직도 남아있고. 자, 근데 이렇게 넣었는데 하나님께 대해서 전부를, 생활비 전부를 넣은 것에 이제 오늘 말씀이 초점이 가 있는 거죠. 그죠? 그러면 자, 이 부자가 넣은 헌금과 가난한 과부가 넣은 헌금에 대해서 왜 예수님께서는 과부를 더 많이 넣었다고 하시는가? 세 가지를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가난한 과부에게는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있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려면 어떻게 되죠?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해서. 이 여인은 지금 전부 다 하는 거예요. 생활비 두 렙돈을 하나님께 드렸다는 것은 정말 다 한 거죠. 전부를 다 한 거죠. 생활비를 넣어버렸으니까 목숨도 드린 거나 마찬가지예요. 마음을 다 드린 거죠. 더 있었는데, 더 있다면 더 드렸을 텐데. 이 부자의, 이 가난한 과부에게는 사랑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사랑. 두 번째는 두 렙돈은 자기를 위해 쓸 수 있는 거잖아요. 생활비 전부니까, 남아있는 거니까. 근데 이 남은 것을 자기를 위해 쓰지 않고 하나님께 몽땅 다 드려버려요. 하나님께 맡기는 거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음이죠. 믿음. 이 여인에게 주인은 돈이 아니고 하나님이에요. 하나님께 그냥 맡기는 거죠. 이 여인을 보면 사르밧 과부가 생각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보내가지고 사르밧 과부를 통해서 먹이게 하셨죠. 사르밧 과부에게 갔을 때 그 과부는 가루로 떡을 만들어서 아들하고 떡 하나 만들어 먹고 죽으려고 하는 최극빈층 과부였잖아요. 근데 엘리야가 가서 그걸 먼저 나한테 먹이라 그랬어요. 이들 두 개는 지금 떡 한 개가 마지막인데 그게 전부인데, 근데 그거를 엘리야가 먼저 먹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약속을 했잖아요. 나한테 먼저 주면 하나님께서 비가 다시 이 땅에 내리는 날까지 병에 기름, 통에 가루가 떨어지지 않는다. 하나님 말씀하셨다. 근데 이 여인이 다행히 말씀 붙잡았어요. 엘리야에게 먼저 떡을 줬는데 이 엘리야에게 준 떡은 하나님께 드린 거죠. 마치 이 과부가 두 렙돈 하나님께 드린 것처럼 드렸는데 그러니까 하나님께 드리고 하나님을 믿고 맡긴 거죠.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이 과부를 엘리야와 함께 3년 6개월 동안 먹고 살 수 있도록 도와주셨어요. 과부가 이런 심정인 거죠. 그래서 믿음이 있었습니다. 자, 세 번째는 뭐냐? 이제 자신의 삶이 보장받을 데가 없잖아요. 어디밖에 없어요? 하나님밖에 없잖아요. 소망이에요. 이 여인의 유일한 소망은 하나님이에요. 하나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 여인에게 결국 뭐가 있는 거예요? 믿음, 소망, 사랑이 있는 겁니다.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가 있는 거죠. 부자들이 자기들은 돈도 있고 인맥도 있고 지위도 있고 자기들은 중요한 사람들이고 중요하게 여김을 받으려고 하겠죠. 근데 하나님 앞에서는 보잘것없어요. 가난한 과부, 부자들이 보거나 다른 사람이 볼 때에 별 볼 일 없는 사람, 쓸모없는 사람처럼 보이잖아요. 주님께는 너무나 귀한 사람이에요. 왜요? 믿음, 소망, 사랑이 있으니까. 여러분, 부자는 돈에 믿음이 있고 남아있는 소유를 가지고 살아갈 수 있다는 그릇된 믿음, 돈을 사랑하는 마음, 그게 소망을 걸고 있어요.
근데 이 가난한 과부는 두 렙돈을 넣었는데 거기에다가 믿음, 소망, 사랑, 하나님을 향한 믿음, 소망, 사랑이 있어요. 누가 더 많아요? 당연히 이 믿음, 소망, 사랑이 들어가 있는 두 렙돈이 하나님께 더 많은 거죠. 코로나19로 인해서 지금 헌금을 여러분들이 집에서 지금 하고 계실 겁니다. 온라인으로 보내시는 분도 있고 교회 와서 하시는 분도 있는데 숫자는 그렇게 많지 않아요. 자, 어쨌든 예배 세미나 때 말씀드린 대로 이 예배 흐름상, 순서상 헌금이라고 하는 것은 뒤편에 순서가 있잖아요. 설교 다음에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세요. 설교를 통해서. 근데 그 말씀을 받았을 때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에 대한 응답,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헌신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것이 헌금입니다. 여러분들이 가정에서 헌금을 할 때, 인터넷으로 예배하면서 헌금을 할 때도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려야 되는, 하나님이 돈이 없어서 헌금하라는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께 대한 마음을 표현하는 거죠. 중심을 보시니까 믿음, 소망, 사랑을 담아서 하나님께 드리면 좋겠는데, 여러분들이 들어보니까 모아놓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대요. 모아놓고 이제 예배가 재개되면 드리려고 하는데 좋습니다. 근데 한 가지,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받은 유혹은 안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바나바가 밭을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 돕는 걸 보면서 참 멋지다. 우리도 저렇게 살아보자. 부부가 합의를 했습니다. 밭을 팝시다. 돈을 갖다 줍시다. 했어요. 팔았어요. 일부를 갖다 냈어요. 거기까지도 괜찮아요. 근데 일부를 감춰두고 일부를 냈는데 전부 다 냈다고 한 거예요. 여러분, 유혹이 생긴 거예요. 욕심이 생긴 거죠. 여러분들이 마지막 모아놓은 헌금을 드리려고 할 때 욕심이 들어와서 이걸 낸데 벌벌 떨릴 것 같다. 그러면 여러분 미리미리 처리하시는 것도 지혜입니다. 예배가 재개되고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릴 때나 평상시에 예물을 드릴 때 우리 주님께서는 단지 액면가의 헌금 액수를 보시는 것이 아니고 그 헌금에다가 네 믿음, 소망, 사랑이 담겨져 있냐? 주님 이걸 보시면서 많이 넣었구나 칭찬하신답니다. 우리가 언제 어디서 얼마만큼의 헌금을 하더라도 하나님 앞에 믿음, 소망, 사랑을 담아서 많이 넣었다고 하나님 앞에 칭찬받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